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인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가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다 보면 행복은 우리를 향해 미소 짓습니다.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여주둥지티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흥천면에 위치한 초등학교 바로 인근에 있는 공기 좋은 럭셔리 전원주택 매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원주민 동네와 조금 떨어져 있고 주로 외지인들이 옹기종기 모여 사는 소규모 단지 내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도로는 이천에서 여주 흥천 간 이 차선 도로인데요. 이 도로가 내년도에 사 차선으로 확장하는 것으로 확정이 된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수도권에서 진입하기가 더 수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이 차선에서 바로 연결되는 도로이고 제이 영동고속도로 흥천 이포 아이씨와 중부 내륙고속도로 북여주 아이씨가 자차로 삼 분 이내 거리이고 경강선 전철 세종대왕릉역에서도 자차로 약 십 분 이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생활권은 여주 시내와 이천 시내를 아울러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분당은 자차로 삼십 분 거리이고 판교도 자차로 약 사십오 분 정도로 이동 가능한 거리이기 때문에 수도권에서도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주택 바로 인근에 초등학교가 있는데요. 학교가 가깝기 때문에 저학년 학생이라도 학부모님의 도움 없이 스스로 걸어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안전한 곳이고요. 그리고 또 방과 후 특별활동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는 학교라서 개별적으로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될 정도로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외지에서 전학 온 학부모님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은 곳입니다. 그리고 면 소재지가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금융이나 행정 업무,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한 곳입니다. 개략적인 설명을 드리면서 대문까지 왔는데요. 대문 앞에 차량 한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과 무인 택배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문에는 초인종과 태양광 전등이 설치되었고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넓은 잔디 정원이 나오는데요. 정원은 일 미터 정도 보강토를 쌓아 높게 조성해서 배수에 신경을 썼고요. 대문을 기준으로 좌측에 야외 상수도 시설이 되어 있고요. 수도꼭지와 연결된 고무호스는 돌돌 말아 호수 보관함에 보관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잔디 정원에는 정열적으로 붉게 물든 굵은 단풍나무가 딱 한 그루밖에 없는 정원인데도 불구하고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멋스러운 정원 모습인데요. 아마도 여백의 미를 잘 살린 덕분에 더욱더 깔끔하고 간결해 보이는 멋진 정원입니다.
잔디를 밟으면 푹신푹신할 정도로 일반 양탄자보다도 쿠션이 좋은데요. 정말 잘 가꾸셨습니다. 경계선을 따라 철제 펜스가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군데군데 어둠을 밝혀줄 정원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펜스 왼쪽 부분에는 이웃집과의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검정색 천막으로 한 번 더 둘러놓았기 때문에 좀 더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주택 왼쪽 부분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집 외벽에도 뚜껑이 있는 전기 콘센트를 부착해 놓아 야외에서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돌아가면 커다란 창고 시설이 있는데요. 각종 농기구라든지 잔디 깎는 기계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정말 필요한 시설입니다. 조금 더 들어가면 에어컨 실외기도 이곳에 설치되었고, 그 옆으로 조금 더 가면 엘피지 가스 벌크통과 게이지가 보이고 있는데요. 최적제로 사용하기 때문에 도시가스처럼 사용한 양에 따른 고지서가 나오면 납부만 하면 되는 편리한 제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주택 오른쪽 부분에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이곳에 미끄럼틀도 있고 아이들 자전거도 있는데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캠핑하기가 쉽지 않아서 이렇게 집안에 캠핑장처럼 쓰여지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다고 합니다. 텐트 사이즈보다도 넓은 면적에 바닥을 다지고 콘크리트를 치고 그 위에 인조잔디를 깔고요. 또 그 위에 텐트를 쳐 놓았는데요. 이곳에는 바베큐 그릴과 테이블과 침낭 등 캠핑용 장비가 완벽하게 구비되었는데요. 이 가족들만의 힐링 공간이라고 합니다. 어두울 때 사용할 수 있는 전기선도 얼기설기 걸려 있네요. 그리고 이곳은 캠핑장 옆에 있는 길다란 텃밭인데요. 이 정도 면적이면 한 가정에 드시기에 충분한 양의 채소를 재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추수를 마쳤기 때문에 작물이 없어서 좀 아쉽죠. 주택 앞에 있는 현무암 데크에는 파라솔이 펼쳐져 그늘을 만들어 주었고요. 여기에도 전기 콘센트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커버 속에 무엇이 들었을까 궁금하시죠?
바로 여기에 바베큐 그릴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대지 면적은 도로 열 평을 포함해서 총 사백이십이 제곱미터로 백이십팔 평이고요. 주택은 백사십사 점 구이 제곱미터로 사십사 평의 복층입니다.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 주차장 한 대 있고 수도는 상수도, 오폐수는 개인정화조 시설이고 난방은 엘피지가스 최적재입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 정남향, 입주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 사용 승인일은 이공일팔 년도 삼월 구일이고요. 매매가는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설명을 드리면서 현관 앞까지 왔는데요. 굉장히 두껍고 중후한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우측 벽과 천정을 연결해서 토로아트로 나무 세 그루를 그려넣어 포인트를 주었고요. 바닥은 벌집 모양의 고급 타일로 시공되었고 좌측에는 진한 청색의 신발장이 놓인 고급스럽게 시공된 현관입니다. 본 주택은 주인님께서 토지를 매입해서 보강토를 쌓았고요. 계피하우스를 지으신 유명한 건축가에게 의뢰해서 직영으로 건축한 건강에 좋은 친환경 주택이라고 합니다. 중문은 양문형 여닫이문으로 시공되었고요. 내부 구조는 방 네 개와 거실 두 개와 욕실 두 개, 그리고 다용도실과 드레스룸과 창고, 이 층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며 우측으로 넓은 거실과 주방이 트여있는 시원스러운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거실 모습입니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된 거실 바닥에는 고운 햇살이 가득하고요. 천정은 메모리형으로 세련미가 돋보이는 엘이디 등과 화재 탐지기만을 달았고 아트 월 위에 조명등을 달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고급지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양쪽 벽에는 친환경 자재인 토로아트로 시공되었는데요. 토로아트는 방충과 습도 조절이 잘 되기 때문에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어 건강에 좋은 거실이라고 합니다. 입체감이 돋보이는 아트 월에는 컴퓨터가 연결된 대형 텔레비전과 월 패드, 그리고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엘지 지인 창호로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방음과 단열이 잘 되고요. 특히 일 층의 모든 방충망은 망치로 두드려도 파손이 안 될 정도로 견고한 방범 기능이 있는 것으로 신경 써서 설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탄자처럼 쿠션 좋은 넓은 잔디 정원은 가을을 타서 누렇게 변해가고 있는데요. 앞이 탁 트인 시원한 모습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 앞에는 원목으로 된 육 인용 식탁이 멋지게 놓여 있는데요. 예쁜 꽃병이 식욕을 돋구어주는 식탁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주방 모습이 정말 웅장하고 럭셔리한 모습이죠. 주방 좌측으로 입구에 스탠드형 에어컨이 설치되었고요. 남색으로 시공된 럭셔리한 싱크대가 미음자형으로 설치된 상당히 넓은 주방인데요. 흔치 않은 구조로 고급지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전면으로 배치된 싱크대에는 개수대와 수전이 이곳에 설치되었고 인덕션과 후드, 그리고 또 개수대 밑에는 식기세척기가 빌트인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개수대 바로 위에는 와인잔 걸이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드리는 품목이 있는데요. 주방에 빌트인 되어 있는 냉장고와 식기세척기와 인덕션, 그리고 또 에어컨 두 대와 씨씨티비 세 개를 기본 옵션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전면 우측에 유리문으로 된 부분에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공간 보이고 있고요. 주방 천정에도 엘이디 등과 백색의 간접등을 함께 넣어 주방이 굉장히 밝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로형 창문 앞에 넓은 조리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곳에 편리하게 뚜껑 있는 전기 콘센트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위에 설치된 가로형 창문을 열어보면 주택 뒤쪽으로 단풍이 곱게 물든 야산의 view가 정말 아름답게 조망되고 있습니다. 조리대를 기준으로 좌측에는 냉장고가 빌트인된 키 큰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본 물건은 주방이 상당히 넓고 크기 때문에 살림이 많으신 분이라도 수납 공간은 충분하리라 봅니다. 이제 주방 안쪽으로 있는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여닫이 문을 열면 좌측으로 양문형 냉장고와 세탁기, 그리고 손세탁을 할 수 있는 싱크대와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상부장과 가스보일러 두 개가 나란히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일러를 일 층과 이 층을 별도로 각각 설치했기 때문에 난방을 하실 때 필요하신 곳에만 보일러를 가동하시면 연료비 낭비 요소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우측으로는 쓰레기 분리수거함과 선반을 만들어 잔짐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본 주택은 사십사 평의 방 네 개로 구성된 복층구조로서 내부를 고급 자재로 마감한 럭셔리한 전원주택인데요. 이 방은 아이가 놀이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서랍 형식으로 된 장난감 보관함이 놓여 있어서 흐트러지기 쉬운 장난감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앙증맞은 어린이용 책상과 의자 세트도 보이고 있고 책장에는 아이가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책들도 빼곡히 꽂혀 있고요. 점핑 놀이기구도 보이고 있는데요. 층간소음 걱정 없이 아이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좋은 놀이방을 만들어준 부모님이나 자녀가 모두 행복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본 물건은 마당에서는 캠핑하고 집안에서는 공부하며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전원생활하기에 정말 좋은 집입니다. 남향으로 배치된 창문을 열어보면 좌측에 외부에서 설명드린 텐트가 쳐진 캠핑장이 있고요. 미끄럼틀과 정원이 보이는 방입니다. 방 네 개 중에 일 층에 있는 방 두 개는 자녀가 사용하는 방이고요. 이 층에 있는 방 두 개는 부부가 안방과 서재로 사용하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일 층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방은 아이가 사용하는 두 번째 방인데요. 천장에는 엘이디 등과 함께 밝은 간접등까지 넣어 전체적으로 환한 모습이고요. 들어오면 바로 마주한 벽면에 서랍장과 책걸상이 세트로 놓여 있고 옷들을 넣을 수 있는 작은 농도 놓여져 있습니다. 본 주택은 서재를 뺀 방 세 개가 모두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이 방도 햇살이 깊숙하게 들어오고 있는 따뜻한 방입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목재로 만든 이 층 침대가 예쁘게 놓여져 있는데요. 이 층 침대로 올라갈 수 있는 나무 계단도 안전하게 손잡이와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배치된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커튼이 드리워진 창문을 열어보면 시원스럽게 탁 트여있는 뷰가 멋지게 펼쳐지는 예쁜 방입니다. 일 층 두 번째 방에서 나가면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이 나옵니다. 이 욕실은 자녀가 사용하는 욕실이라서 욕실에는 어린이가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세팅되어 있는데요. 좌변기 앞에는 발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받침대가 놓여 있고 변기 커버도 어린이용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요. 참으로 귀여운 모습이죠. 그리고 거울이 낮게 달려있는 수건장과 물때가 묻지 않도록 띄움 시공된 세면대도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이 달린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어린이 용품들이 비치되어 있고 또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계단 밑을 활용하여 만든 소형 창고인데요. 자주 사용하는 가재도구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든 편리한 창고입니다. 이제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튼튼하게 시공된 계단벽을 자세히 보시면 잔잔한 물결무늬 같은 질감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토로아트로 제작된 예술 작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멋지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꺾이는 부분에는 중간창을 내고 우드 재질로 블라인드를 설치했고 천장에는 스포트라이트로 각도까지 맞춘 은은한 불빛이 내려오도록 시공되어 있는데요. 마치 미술관을 옮겨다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예술성이 뛰어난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이 층은 방 두 개와 욕실 하나, 그리고 드레스룸과 발코니가 있는 구조로 주인님 부부가 주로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지금 이 층 첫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방은 보시는 것처럼 현재 서재로 사용하고 있는 상당히 넓은 방입니다. 좌측부터 보시면 보일러 온도 조절기 각 방마다 부착되어 있고요. 홈바처럼 다리가 긴 의자 두 개와 테이블이 놓여 있는 그 위에는 예쁜 모자를 쓴 전등불빛 아래 선반을 만들어 멋지게 장식도 해 놓았고요. 창문을 열면 멋진 숲view가 조망되는 이곳은 잠시 휴식이 필요할 때 차를 마실 수 있는 코너라고 하는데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멋진 숲view를 보면서 차를 마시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새로운 에너지가 충전되는 활력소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 방에 세팅되어 있는 가구와 집기들은 단순하고 심플해 보이는 것 같지만 평범하지 않은 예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방에는 그레이 톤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연한 블루톤의 실크 벽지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바로 좌측으로 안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층 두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이 방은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된 상당히 넓은 방이고 또 넓은 창문으로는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방입니다. 그리고 침대 헤드보드 윗부분에 설치된 무드등도 세련되고 고급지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청색 계통의 고급 붙박이장이 설치된 방인데요. 그 위에 천장을 보시면 전면이 점점 더 높아지도록 계단식으로 단차를 두었는데요. 각 단마다 간접등을 집어넣어 예술적으로 멋지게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방 창문을 열고 나가면 좁고 긴 발코니가 나오는데요. 튼튼하게 굵은 철제 난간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발코니에서 내려다본 뷰가 굉장히 아름답고 멋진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막힘없이 시원하게 조망되고 있습니다. 반듯하게 잘생긴 잔디 정원은 가을을 타서 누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안방에서 조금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치고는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이곳에는 시스템 행거와 커다란 서랍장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스팀 다리미도 이곳에 놓여 있네요. 남쪽을 향한 창문에는 블라인드가 달려 있고요. 채광과 환기도 잘 되는 환한 드레스룸입니다. 이 층 안방에서 나왔고요. 이제 계단을 기준으로 우측에 있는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넓고 럭셔리한 욕실입니다. 문을 열면 먼저 하부장 수납 공간이 있는 세면대 두 개가 쌍둥이처럼 설치되어 있고, 편백나무로 시공된 천정에는 테두리 전체를 주광색 간접등을 집어넣어 천정에서 내려오는 은은한 불빛이 욕실 전체를 환하게 밝혀주는 아름다운 욕실입니다. 하트 모양으로 예쁘게 디자인된 화이트 색상의 욕조는 두 명이 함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큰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고요. 화이트 색상의 블라인드가 설치된 창문은 모서리를 맞대고 이면창을 두었는데요. 조망과 통풍을 함께 고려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샤워부스가 살짝 지나갔고요. 좌변기는 세면대 앞에 편안하게 앉아 있습니다. 이 욕실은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사용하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깔끔한 욕실입니다. 이 층 욕실에서 나왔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이 층에서 내려다본 계단 모습입니다. 흙과 계피로 만든 친환경 페인트 토로아트로 마감된 벽면 모습인데요. 건강에 좋은 것은 물론이고 갤러리 같은 예술적인 분위기가 연출되는 멋진 모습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층에 있는 발코니로 나가보겠습니다. 이곳은 바닥에 헤링본 타일로 고급지게 마감되었고요.
기둥과 지붕을 올릴 수 있는 구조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썬룸을 만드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난간은 굵은 철제로 튼튼하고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에서 보여지는 조망이 잘 나오기 때문에 썬룸을 만드셔서 활용을 잘 하시면 훌륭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트인 조망 정말 멋진 모습이죠. 지금까지 여주시 흥천면 초등학교를 삼 분 정도 걸어서 등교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한 럭셔리한 고급 전원주택이고 정남향에 방이 네 개가 있는 귀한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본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느덧 따뜻한 차 한 잔이 생각나는 겨울이 찾아왔는데요. 날씨도 추워지고 경제도 어렵지만 마음만은 따뜻함 잃지 않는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여 힘든 일 있으시더라도 용기 잃지 마시고요. 웃음꽃과 희망꽃이 만발하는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